유하, 유하. 자, 반갑습니다. 오늘 할 컨텐츠 블루아카이브 이상형 월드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진행할 거고요. 자, 후보는 129강, 128강, 64강, 32강, 16강, 8강, 4강. 기본 어떻게 32강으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야마 카즈사 미네. 어? 그냥 나는 순수하게 보기만 할 겁니다. 자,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해서 아직 난 스토리를 잘 모르잖아요. 내가 보기엔 얘 디저트부인 것 같은데, 미네는 약간 저거 그냥 막강한 파워를 갖고 있는 캐릭이지, 확실히. 그러면 나는 역시 2번이지. 미네로 갑시다. 오, 오, 뭐야 이건. 오, 사츠키. 오, 야, 이거 뭐냐? 와, 씨, 대박이네. 응? 사츠키 대 아야네. 와, 야, 이 일러스트 뭐냐? 얘는 개나인 것 같고, 어? 아야네는 저기, 어디야? 대책위원회 출신이야. 야, 엄청나다. 개인적으로 나 일본 가겠어. 조마에 사오리, 키요스미 아키라. 야, 나 이거 하면은, 나 얘 고르면 왠지 저기 갈 것 같아. 레퀴엠이 될 것 같아. 어? 레퀴엠이 되는 거 아니야? 얘 뽑으면은? 응? 레퀴엠 몰라? 레퀴엠? 그 있잖아. 요새 그게 뭐지? 극중의 레퀴엠인가? 아, 그런 캐는 아니야? 약간 그런 캐, 그런 이미지잖아. 솔직히 말해서. 그런 이미지잖아. 난 솔직히 얘보다는, 아, 내일 이벤트 때? 아, 내일! 아, 내일 이벤트 하지? 아, 그러면 나는 조마의 사오리로 갑니다. 나는 사오리가 조금 더 낫어. 야, 이야, 이건 뭐냐? 오, 야, 어, 야, 나 이거, 썸네일을 어떻게 쓰냐? <laughs> 야, 이거 썸네일 어떻게 쓰냐? <laughs> 큰일 났다. 어, 이거 어떻게 골라야 되냐? 1번, 2번. 화력 덕후 대 테러리스트. 어? 와, 누구 골라야 되냐? 와, 어렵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당신의 선택은? 나는, 아, 역시 와카모로 가야지. 나는 개인적으로 와카모가 낫다고 봐. 아까 모에 봤는데, 모에보다는. 야, 페로로는 왜 나오니? 야, 이건 좀 아니다, 야. 어? 페로로는 왜 나와? 야, 캐릭터가 얘가 나와야지 페로로가 왜 나오냐? 어? 에이씨, 퇴! 오가타 칸나와 아마오 아코. 근데 얘는 칸나는 왜 이렇게 얘가 후덕하게 나왔냐? 응? 아코로 갑시다. 스즈미 대 후부키. 허허, 생활안전국 애들이죠. 하... 나는 후부키 가겠어. 아, 개인적으로 후부키가 나을 것 같아. 오노 츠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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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위험하다. 야, 얘도 위험해. 어? 나 실제로 보진 않았지만 오노 츠쿠요. 얘도 실제로 아직 안 봤고. 근데 야, 얘는 좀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 이거 야, 유튜브 나갈 수 있냐 이거? 이거 유튜브 나갈 수 있는 거냐? 어, 나 유튜브 못 나올까봐 걱정인데 이거? 어? 유튜브 못 나올까봐 걱정이야. 와, 이거 어떡해야 되냐? 어? 야, 이거 뭐야? 유튜브 못 나가. 아, 진짜 누굴 골라야 되냐? 야, 개인적으로 카스미 가겠어. 개인적으로 카스미지. 뭐야? 아, 콜라보를 한번 했었구나? 하츠네 미쿠랑. 우자와 레이사. 얘는 또 누구니? 하츠네 미쿠는 아유, 유명하잖아. 레이사 가야지. 저기, 아, 이거 유튜브 못 쓰겠는데? 아, 이거 유튜브 못 쓰겠는데? 아, 쓸 수 있겠지? 나 노땅 먹는 거 아니지, 이거? 어, 야, 노땅 먹을까봐 걱정이다, 야, 이거. 나는, 이오리 갑니다. 노땅 먹을까봐 무섭다. 야, 타카나시 호시노. 아우, 아조씨 나왔네, 아조씨. 반갑습니다, 아조씨. 응? 누굴 골라야 되나? 누굴 골라야 되나? 어? 아, 진짜 어렵다. 아, 누굴 골라야 돼? 자, 시즈쿠. 소라 대 츠키유키 미야코. 레비소데인가 본데. 아, 아까 나왔지? 얘도. 얘지. 소라는 아니야. 아, 소라는 넘겨. 음. 오, 뭐야? 이케쿠라 마리나, 오니카타 카요코. 카요코는 흥신소 68에 나왔죠. 근데 이케쿠라 마리나는 저기서 나오는 것 같은데? 체리노 스토리 때 나오는, 이벤트 스토리 때 나오는 것 같은데, 얘는? 딱 봐도 그거구만. 그래도 나는 카요코가 낫겠어. 카요코가 똑똑해서 더 좋아. 시라이시 우타, 코노에 미나. 어? 코노에 미나는 또 누구야? 백화유란에 있는 앤가? 개인적으로, 둘 다 괜찮긴 하다. 둘 다 괜찮긴 한데, 누굴 골라야 되냐? 시라이시 우타. 오케이. 시라이시 우타. 야, 야, 어렵다. 어려워. 어려워. 큰일 났다. 야, 이거 어려운데? 가짜 광기. 야, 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가자. 야, 어렵다. 아, 당연히 켄자키지, 츠루기지. 뭐 어딜 비교해. 사키 갑시다. 카와와 시즈코, 코사카 와카모. 와, 야, 얘도, 와, 어질어질하다. 이거 유튜브 올라갈 수 있는 건지 모르겠다, 야. 응? 유튜브 올라갈 수 있는 건지 모르겠어. 오, 어질어질하다. 근데 와카모로 갑니다. 카스미네 이오리. 이오리지. 어딜 비교해. 조마의 사오리, 츠키유키 미야코. 조마의 사오리지. 야, 사오리를 어디다 비교하냐, 사오리를. 사츠키테 아코. 야, 이건 어렵다. 야, 야, 이건 너무 어렵다. 어? 사츠키 대 아코. 아, 왜 이렇게 어렵노? 응? 누굴 골라야 되나? 누굴 골라야 되나? 나 그래도 아코로 가겠어. 시라이시 우타, 오노 츠쿠요. 오, 이렇게 보면 이게 낫지. 카요코 대 후부키. 아, 카요코지. 무슨 후부키를 어디다 비교해, 씨. 하, 어렵다. 어렵다, 어려워. 야, 나는 그러면은 아코 가자.
조마의 사월이랑 와카모. 아, 나 와카모 간다. 무조건 와카모야. 이거는 와카모지. 어딜 비교해 와카모를. 어이, 츠쿠요 갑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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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추루기. 가짜 관계로 고르겠어. 이오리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코. 이거는 아코지. 이렇게 비교하면. 야, 와카모. 야, 어렵다. 이야, 이건 어렵다. 어려워. 어? 이건 어려워. 누굴 골라야 돼? 이야, 이건 너무 어려운데? 응? 어, 어. 그래, 와카모로 가자. 가자. 야, 어렵다. 여기서 고민이다, 고민이야. 아, 나는 그래. 아코로 가자. 아코. 응? 그래도 난 와카모다. 와카모는 딱 내 스타일이야. 와, 근데 궁금하다. 중코다 이건. 음. 얘 때문에 브라 시작함. 봐봐. 얘 때문에 브라 시작하는 애들 많다니까? 랭킹 보기. 궁금하다. 어? 유카가 1위야? 응? 아니 진짜로? 유카가 1위야 이게? 와씨, 예상외인데? 공주님이 안 나왔어. 어쩐지 공주님 안 나온다 했었어. 3위. 129강을 했어야 됐나? 아스만 토키. 오, 나는 7등. 야, 아루가 8등이다, 야. 어? 아루가 8등이야. 히나. 야, 이건 위험하다. 진짜. 레퀴엠 당하기 전이다. 얘도 레퀴엠이다. 야. 아즈사. 쿠다 이즈나. 오호. 오호. 근데 사람들 진짜 잘 그린다, 그림. 어떻게 보면 2차 창작물이잖아요, 이게. 2차 창작물이 되게 잘 그린다, 사람들이. 진짜로. 얘는 담배 피고 있고. 자, 이번에는 다음 거 가봅시다. 자, 두둥탁 빠이.